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십삼 장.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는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사람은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리거니와 마음이 괴사한 자는 강포를 당하느니라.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술을 크게 벌리는 자에게는 멸망이 오느니라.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의인은 거짓말을 미워하나 악인은 행위가 흉악하여 부끄러운 데에 이르느니라. 공의는 행실이 정직한 자를 보호하고 악은 죄인을 패망하게 하느니라. 스스로 부한 체하여도 아무것도 없는 자가 있고 스스로 가난한 체하여도 재물이 많은 자가 있느니라. 사람의 재물이 자기 생명에 속전일 수 있으나 가난한 자는 협박을 받을 일이 없느니라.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교만에서는 다툼만 일어날 뿐이라. 권면을 듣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 잠언 십삼 장에 여러 가지 이제 주로 이제 여러 말씀들이 있잖아요. 뭐 입에 대한 말씀 뭐 그런 말씀이 있는데 오늘은 구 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나고 악인의 등불은 꺼지느니라, 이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증거합니다. 의인이, 의인이 가지고 있는 것은요, 빛이에요, 빛. 그러나 악인은 등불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의인이 가졌다고 하는 이 빛은 인간이 만들어낸 빛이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빛. 자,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 빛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한 사람은 그 빛을 받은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보면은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빛은요, 꺼지지가 않는 것입니다. 이 빛은 진리를 비추는 빛이기 때문에 꺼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더욱 밝은 빛을 내는 것입니다. 아까 찬송 다 그런 연관이 빛, 빛에 대한 말씀이죠. 복음의 빛 비춰라 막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 빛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세상에 널리 비치는 것입니다.
자, 그와 반대로 악인은 빛이 아니라 뭐죠? 등불이에요, 등불. 우리 여러분들 그 솔직히 저도 잘 모르는데 드라마에서나 봤는데 호롱불 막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등불은 사람을 사람이 이 불을 켜가지고 이 불을 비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약한 바람에도요 흔들리기도 하고 심하게 불면은 꺼지는 것입니다. 이 이것은 뭘 말하냐면 바로 이 인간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예를 들면 사람이 의지하는 돈이나 권력 같은 것은 어느 순간에 이 꺼지는 등불과 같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마치는 날에 누구이든지 간에 그 등불과 같이 꺼지는 인생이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의인이 가지고 있는 빛에 대해서 더 이렇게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 빛은요, 바로 주님이 말씀하시는 빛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자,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에 보면 산상수훈, 산상보훈이라고 말하는 그런 보석과 같은 말씀을 주셨는데, 거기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 빛을 사람들 앞에 빛이라, 이 빛은 뭐라고 그랬냐면 너희의 착한 행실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이 빛에 대한 말씀이 신약 성경 곳곳에 나오는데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뭐라고요? 빛이라. 그러면서 여러분들 뭐라고 말하냐면 빛의 사자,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요, 내 맘대로 살았어요. 어둠이었어요. 그러나 세상은 어둠에 속해 있기 때문에 계속 어둠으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빛에 속해 있기 때문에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요, 그 실로암의 소경을 치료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에 보면 내가 세상, 내가 심판하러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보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이 세상에 소경된 사람은요, 눈을 뜨게 하여 빛을 보게 하지만 세상에 눈을 뜬 사람은 그대로 눈이 감겨서 보지 못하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속한 사람들은요, 어, 예수님의 그 빛을 소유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 어둠에 속해요. 어둠은 누구를 말하죠? 사탄을 말하는 것입니다. 죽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소망이 없는 것입니다. 그들 안에는 생명이 없다고 말합니다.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이렇게 세상에 속해서 어둠에 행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둠에 행했을 때는 그 어둠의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어둠의 열매가 뭐냐? 우리 많이 말씀 들었잖아요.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 보면 음행과 더러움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다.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게 어둠 가운데 행하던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면서 우리의 신분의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우리를 주 안에서 빛이라, 우리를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더 이상 어둠의 열매를 맺는 게 아니라 빛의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죠? 빛의 열매는 뭐라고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이 있다. 여러분, 우리는요, 착해야 돼요. 착해야 돼요. 이 착한다는 건 뭐냐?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고 그랬어요. 에베소서 오 장 십 절에 보면 주를 기쁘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어떻게 하면 주님을 기쁘게 할까? 그렇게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행동이 뭐냐? 바로 착한 일이라는 거예요. 도덕적인 그런 기준에 의한 것이 아니라 어떤 인도적인 차원에서의 그런 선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는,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런 선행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일을 생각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것이 바로 빛을 행한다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요? 무엇을 하든지 어떻게 해요? 주님의 이름으로 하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내 이름으로 소자에게, 내 이름으로 어려운 사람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냉수 한 것을 주는 것을 우리 예수님은 다 기억하신다 그랬어요. 자, 그리고 또 아까 또 그 빛의 열매가 뭐라고 했어요? 또 의로움, 의로움에 있다 말하고 있어요. 빛의 자녀는요, 의로워야 돼요. 이 의로움은요, 나의 소유가 아니라 바로 어, 이, 이것은 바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의도 아니고요, 어둠에 속한 그런 거기서 나오는 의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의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요, 예수님의 의, 의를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대속으로 말미암은 영원한 의, 그 의를 허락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의롭다 하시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 의 때문에 우리가 의로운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로운 의로움을 가져라. 왜냐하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라고 그랬어요. 그 예수님을 의를 믿는 믿음 안에 살라고 그랬어요. 자, 다음에 그 빛에는요, 반드시 진실함이 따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들의 차이는요, 진실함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실함은 뭐예요? 거짓을 용납하지 않는 것입니다. 진실이 없다, 그런 사람은요, 빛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느냐? 바로 어, 중심의 진실함을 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십팔 장 팔 절에 보면은 하나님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진실하게 판단하시는 분이다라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예수님은요, 우리 사람들은 그러잖아요. 내가 너 얼굴 봐서 봐줄게. 이 봐주는 문화가 있어요. 그런 내 이번만 너 그냥 봐줄게. 한번 봐주세요. <laughs> 이러면 우리나라는 그런 봐주는 문화가 있는데, 하나님은 누구 얼굴 보고 이렇게 봐주는 거 아니에요. 아, 넌 부자니까 봐줄게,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 가난하다고 무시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편파적인 판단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누구든 간에 하나님은 진실한 사람은 인정하시고요, 그런 사람은 사랑하시고 그런 사람은 보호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거짓된 사람은요, 종국에 미움을 받고 하나님 인정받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할 때도 진실하지 않는 기도를 드리면 안 돼요. 그건 하나님 뭐라고 말하냐? 가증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실한 기도는 반드시 응답을 받는다고 약속하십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십팔 절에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말씀으로 돌아와서 의인의 빛은 환하게 빛난다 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빛이요, 빛이 난다는 건 뭘 말하냐면 그 신앙이 계속적으로 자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 신앙이 자라려면 어떻게 되냐? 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시작.
자, 일 절에 보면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듣는다. 이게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빛을 비추게 되는 거예요. 훈계는 때로는 책망일 수 있잖아요. 여러분, 대부분 칭찬은 듣기 좋아하지만 이런 훈계나 책망은요, 듣기 싫어합니다. 자기가 잘못했을 때 이 주님의 말씀을 이 듣는 것은요, 참으로 어려운 일일 수 있어요. 그러나 이렇게 말씀을 잘 듣는 자가 하나님의 큰 사랑을 받는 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 왕을 왜 하나님이 마음이 아파한 자라고 그런지 아세요? 다윗은 왕의 위치에 있었는데요, 그가 나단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하나님 앞에 회개하라고 그랬어요. 그럴 때 그가요, 회개합니다. 그럼 시편에 말하, 말하기를 뭐라 그러냐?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할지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주의 종을 통해서 이렇게 책망을 했을 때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나는 죄인입니다. 그 훈계하신 주님을 찬양. 여러분, 사실 그게 쉽습니까? 오히려 그렇게 훈계를 들으면요, 마음속으로 막 화가 나고 속상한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 그런데 성경에 뭐라 그러냐? 그렇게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사람을 향해서 성경에 뭐라고 말하냐? 귀에 할례를 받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의 귀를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같은 귀를 가지면 안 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하나님 말씀 무시하고요, 업신여깁니다. 그 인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말씀 시작. 자, 입의 열매로 인하여 복록을 누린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입의 열매가 나타나는 거예요. 아름답게. 그 입술에 거짓이 없고 입으로 남을 정죄하지 않고 입으로 망령된 말을 하지 않고 입으로 참소치 않고 때를 얻든지 얻었, 못 얻든지 그 입으로 뭘 해야 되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 말이요, 온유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화평을 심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은 마음의 그릇, 어, 마음에 어, 이렇게 열매를, 좋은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항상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마지막 날에 그 말로 인해서 신문을 받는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간증하잖아요. 어떤 분이 그냥 죄가 그냥 파노라마처럼 확 지나가잖아요. 천국에 씨씨티비가 있을 거라고요. 우리는 그때 아이고, 내가 정말 그런 말까지 했지, 그런 말 하지 않도록 하나님이 다 보시니까 우리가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말을, 그런 복된 말을 날마다 하시는 빛의 자녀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럼 악인의 등불에 대해서 잠깐 간단히 말씀드리면, 악인의 등불은 악인이 소유하고 있는 이 자랑거리들에 대해서 말하는 거예요. 그 등불이 좀 자랑거리잖아요. 그게 뭘까 있을까요? 악인들은 뭘 자랑할까요? 뭘 자랑해요, 여러분? 돈 자랑하죠, 여러분. 그 재물은 자, 그 재물을 자랑하게 되고요. 그 재물 때문에 스스로 교만하게 되고 그 재물 때문에 남을요 업신여기는 겁니다. 우리 신앙에서요 가장 위험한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가난한 때일까요? 병들어 있을 때일까요? 재물이 늘어나는 때가요 가장 위험한 때입니다. 돈이 생기면요 그 사람의 눈에 보이는 것이 없고요 마음에 들어오는 것이 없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칠 절에는 소망 없는, 소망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돈이 인생의 전부인 줄 아는 사람은요, 그, 그 사람은 정말로 그 사람에게는 인생이 등불이에요, 그게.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죠? 등불은 뭐예요? 쉽게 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불이 꺼지면 어떻게 돼요? 그 사람 죽는 거예요. 소망의 불, 그것만 꺼집니다. 이 악인의 등불은 이렇게 오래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때로는 그 사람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어, 재앙의 바람으로 그 등불도 끄게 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권세가 등불입니다. 그 권세를 잡은 많은 사람들 보세요, 여러분. 예? 우리가 그 보잖아요. 제오공화국 다 보시면요, 그 권세 있는 사람들 다 어떻게 됐어요? 꺼져가는 등불처럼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그 권세도요, 빛, 빛나는 것처럼 보여도 어느 순간에는 약한 등불처럼 다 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입의 기운으로 한 번 부시면요, 다 꺼져가는 것입니다.
사람이 자랑하는 도덕적인 선행이나 인간적인 의로움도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런 위선적인 등불을 가지고 있으면요, 그들은요 어떻게 돼요? 천국 갈 수 있어요? 못 가요? 못 가는 거예요. 바리새인의 의과 그런 등불과 같다 그랬어요. 이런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여부를 받을 수 없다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요, 여러분은 어떤 빛을 가지고 살고 싶으십니까? 그 의인의 빛, 그 의인의 빛을 소유하시길 바랍니다. 악인의 등불이 아니라 날마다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의의 빛, 생명의 빛, 말씀의 빛을 소유하면서 그 빛을 가지고 복음의 빛을 전하며 의로움과 착함과 진실함으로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열매들을 맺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날에 잘했다 칭찬받는 그런 아름다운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모두는 연약합니다. 정말 주님 보시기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입술과 그런 어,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영적으로 자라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의 사랑이 많은 영혼들에게 흘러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우리가 그 영혼들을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믿음 생활하지 않는 우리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또 고통받는 우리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연로하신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기도가 정말 응답받기를 원합니다. 치유의 역사, 회복의 역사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선거날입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런 대통령이 뽑힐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이 나라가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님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쉬는 날 우리가 성경 통독합니다. 하나님 함께 모여 하나님 말씀 읽으며 그 생명의 빛을 또 소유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삶을 통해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